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브루노입니다. 자, 제가 평소에 마케팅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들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마케팅을 많이 했다고 쳤을 때 우리 가창력이나 우리 음악 인생에 과연 마케팅이 어떤 영향을 미치며 어떻게 우리가 성공적인 음악 생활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궁금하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중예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케팅이다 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케팅이라는 거는 우리가 노래를 하는 데 있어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는 행위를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노래를 잘한다라는 사실을 많이 알리게 되면 그 사람들은 노래를 당연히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실수를 하든지 아니면 뭐 평소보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노래 실력이 좀 발휘가 덜 되더라도 아, 노래 잘한다 라는 어떤 콩깍지가 씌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식으로 좀 편견이 있으면서 그게 바로 이제 좋게 말하면 마케팅 효과다, 나쁘게 말하면은 좀 편견을 심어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그런 마케팅으로 인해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인 것처럼 비춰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서 파생되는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당연히 노래를 잘하는 사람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내가 공연을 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내 공연을 보러 오실 거고요. 내가 낸 앨범 그리고 공연으로 또 창출되는 그런 페이들이 굉장히 늘어나게 되면서 부와 명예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케팅에 투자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우리가 음악적인 퀄리티 그리고 음악 생활 이런 것들이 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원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르는 사람 입장에서도 내가 마케팅이 많이 되어 있고 사람들이 나에게 거는 기대감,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높은 인지도로 인식을 하는지 높은 인지도를 또 실감을 하게 되면서 거기에 맞는 퍼포먼스를 내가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것에 대한 부분을 또 많이 신경을 쓰면서 음악 생활을 하다 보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퀄리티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내 자체의 어떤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 물론 가창력이라든지 음악적인 기본 소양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마케팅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마케팅이 올라가면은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또 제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 사람은 실력이 저렇게 좋고 모든 게 다 뛰어난데 왜 뜨질 못하나요? 마케팅에 투자를 적게 했기 때문에, 혹은 아예 마케팅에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쉬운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무조건 가수로 성공하는 방법은 마케팅에 몇십억대를 투자하실 수만 있으면 음악적으로 분명히 성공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또 마케팅에 대해서 좀 심도 깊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컬을 왜 배웁니까? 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마케팅을 통해서 나의 보컬 실력을 알릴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노래를 잘해야 된다라는 사실은 가수로서의 관문이기 때문에 당연히 노래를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노래를 잘 하셔서 가수 활동 그리고 음악 생활을 시작하셔야 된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